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팔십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아멘. 성경에 나오는 물건 중에 신비한 베일 속에 갇혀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종 영화의 소재로도 사용되는데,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언약궤, 법궤라고도 하고 증거궤라고도 하는 이 언약궤입니다. 그 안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십계명 돌판이 있고 그 언약궤 법궤를 덮는 덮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덮개 위에 이렇게 장식으로 세워진 게 뭐냐면 바로 오늘 본문 일 절에 나오는 이 그룹이라고 하는 것, 천사들이 서로 이렇게 날개를 맞대고 있는 그 형상이 그 덮개 위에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성경의 이 출애굽기나 레위기의 성전의 성막의 구조를 보면 지성소라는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속죄소라는 단어를 여러분이 보셨거나 들으셨을 거예요. 그 속죄소가 뭐냐면 바로 그 법궤 언약궤를 덮고 있는 이 그룹, 그 부분을 속죄소라고 합니다. 그런데 속죄소를 또 어떤 성경에서는 무슨 단어를 사용하냐면 시은좌라고 표현해요. 한번 따라해주세요. 시은좌. 이게 내가 예수 믿고 처음 들어본다 그런 분도 계실 텐데 성경에 있는 이야기예요. 근데 이 시은좌가 무슨 뜻이냐면 이 시가 베풀 시, 나눌 시 뭐 그런 뜻이고 이 은혜는 은혜 은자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그 장소다. 그래서 시은좌, 우리의 죄를 속해 주시나 그래서 속죄소라고 합니다. 근데 오늘 시인은 바로 성경에 나오는 이 부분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부르워해요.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자, 속죄소 시은자는 다 뭐에서 출발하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언약에서 출발합니다. 아브라함에게 또 모세에게 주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한도 없고 끝도 없는 은혜를 계속 베푸시는 그 사실을 오늘 시인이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을 가리켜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하나님 부릅니다. 이렇게 설명하니까 여러분이 잘 이해가 안 되시죠? 그래서 오늘 시인은 그룹 사이에 좌정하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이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다 더 이해하기 쉽고 피부에 와닿도록 바로 이어서 그 앞에 일 절 상반절에 이렇게 먼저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지성소 안에 속죄소 시은좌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를 사하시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갈 때 무슨 사인을 보고 갔습니까? 하나님의 구름이, 구름 기둥이 불 기둥이 움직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의 핵심이 다 바로 이 언약궤 법궤에 있었어요. 이러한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다 더 이해하도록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목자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목자가 양들이 이렇게 있는데 그 양떼 가운데 목자가 항상 있지를 않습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속죄소 시은좌에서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이 모든 일들을 행하시는데 그것은 마치 양떼 가운데 있는 목자와 같다라는 표현입니다. 우리 몇 주 전에 부부가 이 부 예배 때인가 특송을 했는데 정말 은혜스러웠어요. 근데 그 특송의 내용이 뭐냐면 우리가 잘 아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런 찬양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특송 마치고 그런 축복의 인사를 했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 이상 뭐가 더 필요해? 아주 오래전부터 여러분 들어보신 예화잖아요. 어떤 목사님이 설교 제목을 강사로 가는데 불러달라 그랬어. 사무원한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랬더니 그게 끝이에요 그랬더니 그 이상 뭐가 더 필요해 그랬더니 그 사무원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 이상 뭐가 더 필요해 그랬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양들은 그 양떼 가운데 목자가 그냥 있다, 더 이상 필요한 게 없다는 말이에요. 배고프면 풀밭으로 데리고 가지요. 목마르면 시냇 물가로 데려가지요. 맹수가 쫓아오면 막대기와 지팡이로 그 맹수 쫓아내지요. 양중에 길 잃어버린 양이 있으면 다른 양들 잘 챙겨놓고 가서 찾아오죠. 그러니까 양떼 가운데 목자가 있다는 것은 양들은 그 목자를 통해서 은혜를 공급받고 양식을 공급받고 위험으로부터 보호받는 모든 것들이 그 양떼 가운데 목자가 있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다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떼 가운데에 목자가 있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양을 직접 기르거나 보았기 때문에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시인은 바로 자신들의 삶 속에 있는 이 중요한 모습을 하나님이 지성소에 임재하여 그룹 사이에 계신 하나님이 바로 그런 분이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그룹 사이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죄를 속해 주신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역사하시는 역사가 무엇입니까? 오늘 일 절 중반절과 삼 절에 보면 빛을 비추소서라고 기도하고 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그럽니다. 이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하나님을 빛이라고 하는 중요한 소재를 가지고 간구하는 내용이 반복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빛은 빛인데 그냥 빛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빛을 비추어 달라는 말씀입니다. 어린아이들이 부모가 얼굴만 그저 봐줘도 생글생글 웃고 잘 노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얼굴빛을 보여주셔야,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굴빛을 비춰주셔야, 그래야 우리는 편안하고, 그래야 우리는 기쁘고, 그래야 우리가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얼굴빛을 비추어 주십시오. 그런 말이에요. 성경에 보면 너무 완악하고 패역하고 타락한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얼굴을 가리시고 얼굴을 이렇게 돌리신다는 표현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가슴이 아프신 거예요.
이것을 잘 아는 시인이 하나님에게서 멀리 떠난 하나님의 백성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모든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시고 양떼가 있는 곳에 늘 거기 있기를 원하는 목자와 같은 하나님의 그 모습, 그런데 그러기에 너무너무 하나님의 백성들이 타락하고 너무 패역하고 오염되어 스스로 하나님을 거역하고 떠나버린 우리를 향해서지만 하나님, 하나님께서 속죄소 가운데 임재하신 이유가 그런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위함이 아닙니까? 그러니 다시 한번 그 얼굴을 우리에게 향해 주십시오. 그래야 우리가 돌이킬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라는 말과 우리를 돌이키게 해달라는 내용이 함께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돌이키다라는 말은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고 하나님과 관계가 다 깨어졌어요. 어제부터 지금 북한이 남북 연락사무소를 폭파하는 참으로 끔찍한 일을 행해서 지금 연일 뉴스에 남북 관계가 완전히 옛날로 돌아가서 지금 얼마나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시 새로워지기 위해 뭐 특사도 보내려고 막 애를 쓰는데 잘 되지를 않습니다. 여기서 돌이키다는 말은 이렇게 완전히 깨지고 완전히 박살이 난 관계가 다시 회복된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 돌이키다는 말을 나타내는 뜻 중에 무슨 뜻이냐면 되살아나다라는 뜻이 있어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완전히 끊어지고 완전히 파괴되었던 그 관계가 다시 살아나는 것이, 하나님의 얼굴빛이 비추지 않아서 마치 태양을 안 봐서 죽어가는 생물들처럼 완전히 우리는 죽은 존재였는데 하나님이 다시 우리에게 얼굴빛을 비춰주시니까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킴받은 것처럼 다시 살아나고 되살아난 삶, 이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커다란 은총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하나님을 양떼 가운데는 목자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 이 중요한 설명 가운데 이 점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 생각해 볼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 양떼 가운데 있는 목자가 하는 일은 양을 돌보는 일이 아닙니까? 근데 히브리어에 보면 목자가 양을 돌본다 이 뜻에는 어떤 의미가 그 밑에 깔려 있냐면 특별한 친구 관계다라는 뜻이 있어요.
오늘 시인이 일 년에 한 번씩 그저 대제사장만 지성소에 들어가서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이 시인은 그 하나님이 너무너무 내게서 멀고 너무너무 나에게서는 상관없는 분처럼 살아가는 그런 분이 아니라 마치 목자와 양떼같이 목자가 양 한 마리 한 마리를 특별한 친구로 여기는 것처럼 하나님은 나에게, 이스라엘에게 그런 분이 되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성숙되어 나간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다. 우리가 영적으로 강력한 강건하다. 저는요, 그게 다 하나님과 우리의 특별한 관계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의 마지막 결론적인 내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싶습니다. 요즘같이 코로나도 있고 또 비가 막 쏟아지는데 여러분 그 모든 걸 뚫고 여기까지 이렇게 나오신 분들 참 소중한 분들이에요. 근데 그게 말입니다. 그냥 매일 내가 새벽에 나왔으니까 그저 오늘도 습관적으로 나왔다. 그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하나님과 내가 특별한 관계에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나는 오늘 이 새벽에도 그 나의 특별한 친구 같으신 그 하나님을 내가 꼭 뵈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오셨다고 하면, 오늘 시인이 고백하고 있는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하나님, 양떼 가운데 존재하는 목자와 같은 하나님, 오늘도 내가 그 하나님의 얼굴빛을 보고 그로 말미암아 생명을 누리고 거기에서 힘을 얻고, 세상은 우리나라 전국 모든 걸 봐도 아무런 희망도 살아갈 별로 낙도 없는데 그저 어린 아기들이 그 부모가 얼굴만 봐줘도 그것 때문에 까르르 웃고 기뻐하고 활기찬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 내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오늘도 나는 그렇게 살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운 신앙의 고백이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하나님을 향해 간구하는 시인의 간구 가운데 틀어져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이 하나님을 깨닫고 이 하나님을 부르시고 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우리가 되살아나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놀라운 베푸시는 은혜의 빛 아래 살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이단 사이비로부터 한국교회를 지켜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방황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베푸시는 이 은혜의 빗줄기 아래서 믿음이 쑥쑥 자라는 우리 소중한 자녀들, 또 남북관계 회복을 위해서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사 양떼 가운데 있는 목자처럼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시사 우리를 다시 한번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고통 가운데 이 땅 가운데에 생명의 얼굴빛을 비추시사 모든 바이러스들은 퇴치되게 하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평강과 은혜가 이 땅 가운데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북관계가 급속도로 악화되어 긴장과 두려움 가운데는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사 하나님의 평강이 강물처럼 다시 한번 흐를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신천지 이단 사이비 집단으로부터 한국교회를 지켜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속죄소로부터 내려주시는 놀라운 속죄의 은혜, 시온자로부터 흘러나오는 은총의 강물을 힘입고 주님, 주님 주신 표대를 향해 항해 나가는 믿음의 소중한 자녀들로 주께서 붙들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환우들을 주여 위로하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온 세계에 흩어져 코로나십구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하게 애쓰는 모든 선교의 사역자들 가운데에 주여 오늘 주신 보좌에 앉아 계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힘입어 하루하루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홀로 두지 마시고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 은혜 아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친히 이 땅에 오셔서 목자가 되셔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시사 속죄의 은총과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이것을 깨닫고 이로 말미암아 그 생명의 빛 아래 살아가도록 도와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한 모든 하나님의 권속들 가운데에 오늘 하루 우리 모든 삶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